하나님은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단어를 빌려서 이야기를 하자면 빛은 본래 스스로 자신을 깎아서 낮추지 않는다고도 제가 이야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빛은 본디 교만하고요. 그리고 빛은 본디 우월해요. 그 우월감으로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탁 정말 사람들이 <laughs> 봤을 때는 사소한 이야기인데 거기에 발끈한단 말이에요. 그러나 우리는 그냥 참는 거예요. 왜 그렇게 사소한 이야기에 너는 그렇게 반응을 하느냐 이렇게 꾸지람을 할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그 사소한 그 조그만 이야기라는 건 없어. 사실은 제가 고통의 무게도 재지 마라 그랬어요. 모든 고통은 제가 무게가 일이라 그랬어요. 다 똑같다 그랬어. 사소한 누구 누가 볼 때는 사소한 것 같지만 사소한 거라는 건 없어. 조그만 이야기만 해도 우린 열받아. 왜냐면 우린 우린 빛이고 <laughs> 하나님이고 우월한 존재고 최고 요구고 태초에 나고 이렇기 때문에 또 우리는 완벽한 존재고 이래, 이래, 이렇기 때문에 본성 자체가 그래서 이거 겸손하기도 힘들고요. 조그마한 티끌 튀어도 빡이 쳐요. 성경도 보면 제가 그렇다 했죠. 성경에도 보면 그 하나님의 겸손이 어디 있어? 하나님 보면 얼마나 싸가지가 개바가지야. <laughs> 왕이 내가 봤을 때는 그 하나님의 그 성경책에 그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 보면 싸가지가 개바가지야. 잘 봐요. 우린 전부 싸가지가 개바가지예요. 그냥 다 빛이라서 그래요. 거꾸로 생각하세요. 어둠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다 빛이니까 그렇다고. 음, 김하준님, 음, 음. 다 또 빛이라서 전부 다 그렇게 싸가지가 없고 <laughs> 그런 거예요.